저 오늘 조용히 마스터 가도록 할게요. 저격만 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일단 샷건에다가 이것까지 먹었어요. 존버 타면서 약간 채팅창 읽으면서 약간 점수가 이제 플러스 점수로 될 때쯤 싸우러 다닐 거거든요. 근데 마스터 가는 게 그렇게 쉬운 건 아니에요, 솔직히. 제가 해봤는데 진짜 갑분싸 당하면 한 오십 점씩, 아, 여기 왔던 집이구나. 오십 점씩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쉬운 건 아니야. 일단은 이십 등 안에 들어간 다음에 한 명을 죽여서 템을 좀 좋게 만드는 전략, 그리고 존버 타다가 한 다섯 명 정도 남았을 때 이제 슬슬 또 싸우고 요렇게, 요런 식으로 해갖고 오늘 그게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뭐 마스터 가시거나 점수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도움이 좀 될 수도 있어요. 자, 이대는 자기장이 잡힐 거 보고 지금 서른여섯 명 생존이거든요. 지금 죽으면은 거의 갑분싸각이야. 그렇기 때문에 약간 존버를 좀 탈게요. 몇 명 남았을 때부터 존버할 거예요. 아, 처음부터 해야 돼, 존버는. 처음 해야 돼. 몇 명 남았을 때가 아니고 처음 해야 돼요. 극초반에. 한 이십 명 남았을 때까지는 거의 존버 타야 돼. 싸우지 말고. 대신에 템은 좀 좋게 챙겨놔야 돼요. 의료는 한 네다섯 개 정도 챙겨놓고. 자, 일단 스물일곱 명 남았죠. 이제 슬슬 자기장이 이제 줄어들 때가 됐거든요. 이거 안전구역 실수 이제 될 텐데, 일단은 존버 중에 제일 좋은 데는 제가 봤을 땐 케이프타운이에요. 갑분싸 당할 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발소리 나면은 도망가봐야 되는데, 만약에 저기 오른쪽에서 막 발소리가 들린다 그러면은 막 이렇게 도망가면 돼. 이렇게 이렇게 막 도망가. 그럼 저기 절대 못 찾아와. 이거 이거 절대 못 찾아. 이렇게 해갖고 막 도망가갖고 이렇게 다니면은 절대 못 찾아. 발소리 들리면 바로 그냥 반대쪽으로 창문 타서 도망가면 돼. 그럼 절대 못 찾. 어, 방금 들렸죠? 이렇게 도망가면 돼요. 이렇게 도망가면 돼. 방금 장전소리 들렸잖아요. 막 도망가면 돼. 이렇게 반대쪽으로. 지금 갑분싸 당하면 안 되거든요. 지금 스물다섯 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막 도망가면은 절대 못 찾아. 그리고 만약에 따라온다 싶으면 따라온다 싶으면 이렇게 올라가갖고 샷건 들고 이러고 대기하고 있어요. 이러고 이러고 딱 대기하고 있으면 이거 절대 못 죽여. 이거를 한 판에 잘하면 한 십 점, 이십 점씩 먹거든요. 그러면 지금 백팔십 점이니까 거의 몇 시간 동안 이 약간 어떻게 보면 좀 재미가 없죠, 존버가. 저도 이렇게 존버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서 재미없는데 점수 올리려면 어쩔 수가 없어. 자, 자기장 어디 잡혔는지 보고 일단은 코타투아로 갑니다. 처음 자기, 자기장이기 때문에 좀 그렇게 뭐 급하게 막 빠르게 막 도망갈 필요 없어. 약간 지금 죽어도 마이너스예요. 그렇기 때문에 스물세 명 남았다고 막 그 싸돌아다니면 안 돼. 다이아 사부터가 진짜 겁나 빡셀 것 같은데. 그리고 여러분 웬만하면은 그 마스터 도전하지 마세요. 멘탈 나가요 진짜.
갑분싸 되면은 한 오십 점씩 마이너스 되거든요. 한 번 총 못 먹고 걸리면 죽어야 돼. 근데 케이프타운은 총을 못 먹더라도 도망가기가 너무 쉬워요. 그래서 갑분싸 당할 일이 거의 없어. 여러분 개꿀이죠? 그 두, 싸우지 않고 두 군데만 털어도 이렇게 템을 잘 먹을 수가 있어요. 일단 자, 자기장 위치 좀 보고, 그 다음에 이게 여기 포치노크 쪽으로 가면 될 것 같거든요. 저 앞에 사람 있죠? 피하세요. 이러 싸우지 마. 일단은 싸우지 마. 보여도 싸우지 마. 그냥 점수 올릴 때는 싸우는 거 아니야. 그냥 존버 타는 거야. 그냥 아무 이유 없어. 그냥 싸우지 마. 그냥 소리도 저런 소리도 반응하지 마요. 그냥 어, 반응하지 마. 반응하지 마. 반응하지 마. <laughs> 반응하지 마. <laughs> 절대로.
지원.
어? 보급 떨어진 소린데? 어, 바로 앞에 떨어졌어. 어, 대박. 잠깐만. 이런 먹어야지 이거는. 어, 아, 안돼 안돼. 먹으면 안돼. 아, 반응하지 마. 반응하지 마. 아니야, 저거 왼쪽에서 싸우고 있으니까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일단 먹어요. 탑 텐이다 지금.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어, 잠깐만. Shotgun shotgun shotgun. 오케이. 야, 이거 일 등도 노릴 수 있다. 그로자 먹었다. 오케이, 나이스. 자기 날폈다. 나이스. 자기장 꿀. 아, 여기 위치가 여기서 쏠 수 있어갖고 좀 안 좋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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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여기는 여기서 쏠 수 있고. 일단은 여기, 여기 존버. 여러분. 존버 탈 때 여기가 개꿀이에요. 여기가. 이런 자리가. 존버 탈 때는 여기에 있거나, 봐서 여기가 좀 쏠 수 없으면 여기 있는 게 좋고, 요렇게 있는 게 제일 좋아. 요렇게. 요렇게. 여기랑 여기랑 노릴 수 있고, 발자국 소리를 들어야 돼요. 근데 헤드셋 같은 거는 이어폰으로. 안 그러면 안 돼요. 그로자는 거의 쓸 일이 없어 지금. 요렇게 있는 게 존버에 제일 최적화되어 있는 위치입니다. 요렇게 각도를 재는 게. 이걸 계속 반복해서 마스터를 찍어야 돼요. 마스터 가고 싶으신 분들은 보면은 도움 많이 될 거예요. 제가 이거 에임은 안 좋아도 머리 하나는 기가 막히거든요. 어떻게 해야지 좀 게임을 할 때 제가 좀 현명하게 하는 편이에요. 머리 하나는 저기 한 명 뛰어가죠 이렇게. 저런 사람도 반응하지 마요 일단. 싸움 안 해도 지금 템 좋잖아. 봐봐. 이 배율에다가 삼 총구에다가 물론 그로자까지 먹었지. 물론 여기 소음기까지 끼면은 개꿀이긴 한데. 여섯 명 남았다. 나 시작하자마자 이거 완전 또 일 등 각인데. 이거를 몇 번 반복해야 되는 거야 도대체. 아, 마스터 가기 너무 힘들어. 나 자기장 위치가 여기로 잡히면은 전 계속 여기 있어도 돼요. 아, 반대다. 한 삼십 초쯤 남았을 때 뛰어가면 됩니다. 한 명이라도 더 죽게 만들어야 돼. <laughs> 한 삼십 초쯤? 아, 집이 여기가 좋은데. 어, 온다 온다.
아, 네, 총을 바꿔버렸다. 소리 들었겠다. 바꾸지 말걸. 일단 오른쪽에 한 명이니까 조심해야 되고요. 자, 일단 건물 안으로 뛰는 게 좋아요. 이거는 건물로 뛰어야 되겠다. 건물 안에 근데 존버가 있을 것 같거든요. 저 사람도 나 볼 것 같아. 자, 위치 선정 지렸죠? 세 명 남았죠? 탑쓰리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리고 여기서 다시 또 샷건으로 바꾸고 존버. 자기전씨 개꿀이죠? 오고 있죠, 오고 있죠. 오고 있죠. 한 명 남았죠, 이제. 자, 위에 있어요, 저기 위쪽. 자, 뛰고 있죠. 뛸 수밖에 없죠. 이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게임은. 점수 올릴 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무조건 일단 일로 가요, 여러분. 다른 데 가지 마요. 다른 데 절대 가지 마. 다른 데 가지 말고 무조건 케이프타운. 일단 미리 좀 가있자. 미리 가있다가 올라가야 되겠어. 어, 뒤에서 쏜다. 일로 달려볼까요? 아홉 명 생존인데? 일로 달리면 돼. 그러면 내가 유리해, 이거는. 난 샷건이거든. 쟤도 샷건 있네? 아, 이런! 자, 뒤로 가기 눌러보면 오케이! 어우, 에스 투 마스터 연구에 에스 투 마스터 티셔츠까지 얻으면서, 아, 이거 깔끔하게 좀 죽였으면 좋은데, 아, 네, 죽었어. 아, 힘들었다, 진짜. 와, 시즌 보상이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마스터 드디어 이천팔백오 점. 더 이상은 없네요. 컬렉션 바로 들어가면서, 이거 에스 쓰리 마스터는 뭐야, 이거? 에스 투 마스터. 에스 쓰리 마스터도 있어요, 이거 여러분? 삼천 점 가야 되나, 저건 혹시? 아, 에스 쓰리 마스터는 다음 시즌? 아. 아, 그럼 나 에스 일이 없는 거네? 아니잖아. 시즌 일이 있었어요? 오케이, 좋아. 이건 에스 투 한정판? 이건 뭐야? 랭크 나오기 전이야? 자, 어쨌든 마스터를 찍었으니까 저는 오늘 목표는 달성을 했네요. 음, 좋아. 나쁘지 않아. 야, 근데 이거 밀렵꾼이 진짜 이뻐 보이긴 한다, 이거. 밀렵꾼 이거 괜찮아 보여. 근데 옷이 약간 색깔이 좀 구데기라서 그런데 색깔만 좀 이뻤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저는 마스터 갔으니까 오늘 방종하도록 할게요. 더이 뭐 할 게 없네, 이제 더 이상. 여러분 마스터 달성했고요. 저는 이만 방종하고 내일, 내일은 모르겠어요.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음. 빠잉.